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삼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바로 처서가 되겠습니다. 아, 처서란 뜻은 멈출 처자죠. 더위 서자가 돼서 더위가 멈춘다. 아, 이런 날이 되겠죠. 이제는 더위는 가고 찬서리가 오는 그런 계절이라서 아침 저녁으로 아무래도 시원한 바람이 있지만 낮에도 열대야도 좀 있고 낮에는 또 많이 더운 것 같습니다. 이런 환절기에는 늘 건강을 아, 또 조심을 해야 되겠죠. 아, 이게 국민의힘 그 최고위원이 네 명이 뽑혔죠. 신동욱, 그죠? 김민수, 어, 양향자, 김재원 이렇게 되겠죠. 그다음 우재훈, 우재준, 뭐 청년위원이 이렇게 뽑혔는데요. 아, 그것도 자기가 원하지 않는 사람이 또 뽑혀도 뭐 실망하지 마시고요. 그죠? 또 사람 늘 이렇게 우리가 생각대로만 다 돌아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또 이십육일 날 이제, 어, 김, 그죠? 문수 후보와 장동혁 후보가 이렇게 결선을 치른데요. 두 분 다, 아, 뭡니까? 계엄 쪽에서는 뭐 탄핵을 반대했는 분들이죠. 아, 그렇지 않습니까? 아, 또 생각은 비슷하면서도 좀 다른 분이 있고, 또 이제 좀 연세가 있나, 좀 나이가 적나, 뭐 이런 장단점요. 어, 또 말을 잘하나 못하나, 또 이런 장단점, 또 한 곳을 또 늘 한쪽을 달려왔느냐, 또 이렇게 저거 또 우양저양했나, 이런 거 여러 가지가 뭐 말들이 선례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쩌, 그죠? 어, 이, 어, 어지러운 이 세상, 지금 뭐 갈라진 민심, 또 이렇게 분열된 이런 마음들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분이 됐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아, 그렇지만 내가 생각한 뜻대로 다 움직여지지는 않죠. 어, 저기도 싫어하는 세력들이 어, 있지 않습니까? 그 어쨌든 내가 싫어하지만은 또 그분들이 좋아하는 당원들이 한 십육만 명 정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가 되겠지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가 생각대로 세상은 다 그렇게, 아, 또 이루어지지 않고요. 아, 그래서 저쪽 사람들이 늘 보수는요, 마음대로 해도 되는 사람을 생각하는 건요, 늘 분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배신자가 나오고 늘 분열하니까 자기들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거, 이렇게 해도 막 독주, 독주를 해도 막을 자가 없지 않습니까? 늘 자기 스스로 어, 사분오인하고 분열하고 자중지란이 일어나니까 저쪽 사람들은 아예 보수를 이제는 뭡니까? 아, 국민은 무서워하지만 보수를 멈춰, 정치 세력은 무서워하지를 않는 거죠. 늘 분열하게 되고요. 늘 비방하고 이렇지 않습니까? 저쪽의 자들은, 어, 참, 그죠? 뭔가 모자라도 지금까지 한 몸이 돼서 같이 움직이잖아요. 같이 그, 그 뭐 지구가 돌아가시 움직이는데, 아, 이쪽 세력은 이제 세력도 작으면서도 또 분열이 되고 이렇게 움직이니까, 아, 그죠. 늘 무시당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또 자기 목소리를 다 내고 있으니까요. 정말 과관입니다 하는 꼴들이 보면 정말 웃었거든요. 아, 그래서, 아, 이게 뭐 우리 포항 가까운데요. 동해 바다에, 아, 국회의원하고 의사하고 뭐 소방관하고 학생이 빠지면요, 그죠? 국회의원을 가장 먼저 끈진답니다. 예, 동해 안에 그 물이 더러워진다고 빨리 끈진다. 이런 참 어, 재밌는 얘기도 있는데요. 아, 그래서 그쪽에 가면은 정치인이 되면은 다 좀 사람들이 이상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어쨌든 저 참 이렇게 어, 나라를 이끌고 또 이렇게 잘 어, 국민의 마음을 쓰다듬고 보수 또 이렇게 분열을 하나로 뭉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마음 간절합니다. 또 누가 되든 내가 어, 원하지 않는 어, 후보가 돼도 비방하거나, 그죠? 책망하거나 어, 댓글을 또 나쁜 악플을 쓰거나 이런 거는 또 그죠? 어, 선진 국민의 또 태도가 아니라고 봅니다. 아, 저쪽 다들이 뭐 좌파들이 그렇게 한다 해서요, 꼭 따라가면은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죠? 조금 더 아, 국민의식 좀 더 높은, 그죠? 의식을 가지는 것이 그래도 저 사람들보다 좀 나은 행위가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래서 좀 더 높은, 그죠? 어떤 교양과 아, 상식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결국 나중에는 대우를 받겠죠. 아, 이쪽 대통령을 보면은 참 늘 슬픈 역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승만 대통령은 하야를 하셨고, 그죠? 어, 박정희 대통령은 피살을 당하셨고, 그 다음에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다 구속이 됐지 않습니까? 이명박 대통령 구속, 그죠? 아, 그 다음에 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돼서 구속, 그죠? 아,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당해서 구속. 슬픈 역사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은, 아, 거기서 그, 그거를 세력, 바치고 있는 세력들이, 어, 정치인들이 분열돼서 늘 갖다 바친 것이 더 얼마나 더 많습니까? 이런 역사가 더 되풀이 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 아주 간절합니다. 언제까지나 대통령하고 나면은 끝이 안 좋거나 구속이 되거나, 그죠? 이런 것은 다시 역사는, 그죠? 늘 대물림되고, 어, 저자들도 지금은 저렇게 어, 깨춤을 추지만 역사는 늘 더 돌고 돈다는 겁니다. 또 자기 안에서도 늘 세력이 알력이 이루어지니까요. 그쪽 세력들도 그 안에서는 한 사람이 늘 독주하고 한 사람이 다 먹는 꼴은 또 못 보겠죠. 그 안에서도 자기가 또 어, 대권을 잡은 사-, 싶은 사람이 있을 거고요. 결국 그 안에서도 또 미래 세대들과 또 과거 세대, 정점을 찍은 사람과 앞으로 하고 싶은 사람들이 알력이 분명히 또 생겨날 겁니다. 그래서 정치는 늘 생물이라지 않습니까? 내가 영원히, 영원한 적도 없고 영원한 그죠 아군도 없다는 겁니다. 또 저쪽 세력이 이쪽 왔다 갔다 하기도 많이 하고요. 그죠? 아, 그렇지 않습니까? 이쪽에 있다가도 저쪽 간 사람도 많고요. 세상은 어디선가 또 큰 변화의 물결이 온다. 그래서 인간의 사람의 사례도요, 대운이 오기 전에는 큰 파동이 오고 큰 우환이 오고 큰 시련도 많이 옵니다. 나라에도 국운이 있거든요. 국운이 다 뒤집어지기에는 큰 우환이 오기도 하고요. 큰 뒤집어지고요. 정말 뭐, 어, 무지막지한 어떤 어, 꼴을 당하는데요. 어, 국운이 다시 어, 설립이 되려면은 큰 우환도 지나간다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궁적통이라 그러죠. 궁한 만큼 또 이렇게 새벽은 빨리 오고요. 빨리 우리가 밤은 깊으면 별이 더 찬란하게 빛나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아, 동트기 전에 가장 어둡다고 하잖아요.
아, 우리나라도 다시 한번 산업화와 민주화를 거쳐서 큰 선진국으로 올라서려는 길목에서 큰 우환이 왔다. 아, 저는 그렇게도 또 이렇게 긍정적으로도 생각을 해 봅니다. 아, 그래야만이 살 수가 있죠. 어제 선거도 보시면은 정말 뭐 내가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된 사람도 얼마나 많겠습니까? 늘 내 뜻대로는 다 되지 않는 것이 인간사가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도 다 우리가 꼴보기 싫은 그런 세력도 있지만 그 세력도 좋아하는 사람도 많이 있는 거죠. 어, 그분들도 한 십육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죠? 그 큰 세력 아닙니까? 또 큰, 큰 세력이 어디로 가냐 따라서 어, 또, 또, 또 생각지 못하는 내가 원하지 않는 사람이 또 후보가 되기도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야, 또 그죠? 졌으면 승복을 하고 또 하나로 뭉치는 아름다운 정치 현실을 좀 보여줬으면 하는 마음 늘 간절합니다. 늘 보수는 분열해서 만나고 망치고요. 좌파들은 늘 자충수를 둬서 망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더 보수가 분열하는 꼴은 좀 안 보여줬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아, 그죠? 어떤 사람을 편들기는 어렵지만 그러나 내가 생각한 외로 너무 다 되지는 않습니다. 특히 팔봉쌤 영상을 보시는 분 연세 많은 분들이 많은데요. 너무 그쪽으로 몰입한다거나 마음을 많이 주면은 또 상처가 생기고요. 그죠? 믿는 만큼 상처는 더 크지 않습니까? 아, 그죠? 늘 내 생각, 세상은 내 생각대로 또 다 되지 않고 또 달리 흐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역사는 늘 그죠? 위인을 만들고요. 영웅은 나중에 역사가 지난 뒤에 영웅이 나오는 거죠. 지금 아무리 영웅 같지만 아무리 가짜 뉴스를 덮지만 나중에 영웅은 따로 역사는 따로 따로 쓰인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너무 애달하지 않아도 이공삼공 미래 세대는요, 누가 영웅인지 정확하게 흘러간다는 겁니다. 물은 물길대로 흘러가는 거죠. 옛날에 강원도 홍수 났을 때 보십시오. 아무리 이리저리 좀 뭡니까 상간에다가 집을 지어놓고 해도 그 집이 다 떠나는 거는 뭐냐, 물길을 막고 이렇게 전원주택 짓다 보니까 물은 물길대로 가니까 다 쓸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 물길은 거짓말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은 거짓말하지 않고요, 인간은 거짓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물, 큰 물길 속에서 보면 분명히 어, 물결은 흐를 대로 흐를 것이다. 자연, 자연스럽게 흐를 것이다. 일순간에 그 물길을 막고 이렇게 하지만은 결국적으로 그것이 나중에 물길 속에 다 떠내려간다. 이렇게 정치도 그래야 되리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처서고요. 그죠? 아, 이 처서라는 뜻은 결국적으로, 어, 그죠? 막을, 그죠? 이제 끝날, 그죠? 첫자가 되겠죠. 아, 그죠? 멈출 첫자가 되는 거죠. 이제 더위 서자, 아, 멈, 더위를 멈추는 그런 날이 되고, 갑자일이 되고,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갑자일은 쥐띠는 다가오는 사람 주의하시고, 그죠? 보시면 좀 조심하시고, 돈거래 주의하시고요. 아, 소띠는 만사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호랑이띠도 오늘 앞길이 열리는 운이네요. 멋진 날이 되겠습니다.
자, 토끼띠도 형살이 같이 있는 날이네요. 입 조심하시고 구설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용띠도 오늘 좋, 금전이 좋습니다. 사업이, 자영업이 좋고, 그죠? 오늘은 귀인을 만나고 멘토를 만나는 그런 좋은 소식을 받겠습니다. 자, 뱀띠는 오늘 그죠? 큰 투자운이 있고 횡재수가 있으니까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자, 말띠도 오늘 약간의 충살이 있는데 시비 구설조 입 조심하시고요. 그러나 금전운은 좋고요. 자영업은 잘 되고요. 어, 또한 어, 옛날 애인이 찾아오기도 하겠습니다. 자, 양띠는 오늘 원진살이 있으니까 입 조심하시고 다가오는 사람 보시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늘 적은 가까이 있습니다. 그죠? 자, 원숭이 띠는 문서운이 있는 이사, 매매, 수술 이런 게 좋습니다. 건강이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맨발 걷기도 아침 저녁 선선할까 이 처서에는 맨발 걷기 하시면 효과가 많이 나시라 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무좀, 비염, 허리 협착증, 디스크, 여러 가지 부인과 질환, 전립선 질환에 탁월한 효과가 나기도 합니다. 그죠? 좋은 꼭 이렇게 아침 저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그 맨발 걷기 하면서 팔봉스님 영상 듣고 있습니다 하는 분들 너무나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개띠는 그죠? 오늘은 약간의 명예운입니다. 취업 승진운이 좋고 여인들은 좋은 남자친구가 생기겠습니다. 원숭이띠 닭띠는 문서운이 있으니까 매매도 이사도 이루어지겠네요. 어, 그죠? 어, 좋은 길이를 잡아서 잘 이사하시고요. 매매도 잘 이루어지겠습니다. 또 아파트 청약 같은 것도 이루어지겠습니다. 자, 개띠는 그죠? 특히 여인들은 좋은 남자친구가 생기니까 이 가을에 사랑에 빠지는 그런 날이 되고 등산 가는 남자친구도 생기겠네요. 자, 그죠? 돼지띠는 오늘 친구가 옛날 동료가 찾아오고요. 그죠? 귀인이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나 돈거래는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늘 적은 가까이 있습니다. 오백 미터 안에 적이 있다는 거죠. 그죠? 불륜도 그 사기꾼도 돈거래도 다 오백 미터 안에 있습니다. 늘 등잔 밑이 어둡습니다. 늘 주변 관리를 잘 하시고요. 어, 가을에 이 가을에 꼭 독서도 좋지만 건강을 위해서 꼭 맨발 걷기를 같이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비 오거나 서리가 왔을 때 굉장히 효과가 더 좋습니다. 이 서리도 녹으면 물이 되잖아요. 결국 자성 역할을 해서 지구와 사람을 하나로 뭐 이런 막 이렇게 만나게 해주는 자성 역할이 돼서 더욱더 효과가 납니다. 예, 오늘도 팔봉스님입니다. 처서 서선한 날씨에 건강 잘, 이 환절기에 특히 건강을 잘 돌봐야 되겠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이십육 일 날 보수우파의 새로운 그죠 당대표가 내가 원하지 않는 사람이 되더라도 꼭 박수 쳐주는 선진 국민의 그죠 큰 어떤 대인의 어떤 모습들을 보여줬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팔봉스님입니다.